친구 중에 한 명이 한 삼 년 만난 여자친구랑 헤어져야 되냐 고민을 하더라고. 이유인즉슨 여자친구가 전남친하고 자는 걸 알았다. 그럼 당연히 헤어져야지 하는데 여자친구가 실수였다. 널 너무 좋아하니까 한 번만 다시 만나자 라고 붙잡은 상황이야. 그래서 나는 야, 그래도 헤어져야 되지 않겠냐 얘기를 했는데 그 여자친구가 전남친도 좋아할 수 있고 내 친구도 좋아할 수 있지. 뭐 사람이니까. 근데 우리가 사탕이 먹고 싶다고 가게에 가서 사탕을 훔치진 않잖아. 그게 사회의 룰이니까. 근데 그 여자친구는 그 룰을 깨는 사람인 거지. 가게를 털다 잡힌 사람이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그랬어요 라고 하면 그냥 넘어갈 수는 없잖아. 이제 그 여자친구랑 다시 사귀게 되더라도 앞으로 수많은 유혹거리들이 많을 거야. 전 남친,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큰 유혹들이 많을 텐데 다시 만나게 되더라도 그 유혹들을 만날 때마다 여자친구를 의심하게 될 거고, 그렇게 되면 어차피 끝은 좋을 수가 없다는 거지.